웃지 말고.
안녕하십니까. 아버지TV 하늘처럼 물처럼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우리 사자성어 반면교사에 대해서 같이 한번 나눔을 하겠습니다. 반면교사 하면 모두 잘 아시겠지만은 상대를 보고 아, 나는 저렇게 하지 않아야지 하는 것을 배우는 것을 반면교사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상대의 어떤 하는 점을 보고 상대는 그것을 할 때 상대는 잘한다고 하지만은 나의 입장에서 봤을 때 반면교사, 결론적으로 보자면 우리가 그런 것을 통해서 우리 사회가 좋아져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런 부분들은 뒤로 제쳐놓고 그저 앞다투어 <laughs> 서로 잘한다고 하고 있는 것들이 얼마나 지금 사회를 힘들게 하고 있습니까? 어지럽게 하고. 그래서 우리 그런 부분들을 우리 같이 한번 깊이 한번 생각하자는 의미에서 나눔을 하고자 합니다. 저는 그 반면교사를 의하면 정면교사 <laughs> 웃으면서 아니면 본보기, 롤모델, 본보기가 되는 삶을 살 때 우리 반면교사로서 배우는 것보다는 본보기가 되는 삶을 살면은 더 사회를 <clears throat> 희망차고 부드럽고 서로가 서로를 인정하는 그런 사회가 빠른 시간에 안 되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 굳이 뭐 다 롤모델 본보기가 되기 위한 삶을 산다고 살지만은 지금 현실에서 이렇게 비추어 보면 안정이 되고 조용하고 편안한 그런 사회가 돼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서로가 불신임하고 서로가 인정하지 못하는 그런 현실이 눈앞에 전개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롤모델 삶을 살라 그러면, 본보기 삶을 살라 그러면 우리가 육신육혼 위주로 삶을 살면 그렇게 될 수 없기 때문에 현실이 시끄러운 거예요. 그리고 지금까지 모두가 대부분이 육신육혼 위주 삶, 즉 인간은, 우리 사람은 육신, <clears throat> 육혼, 본영, 본존재, 본영이나 본존재 같은 말이지만은 그렇게 이루어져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흔히 우리 영혼백이라 그랬듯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육신과 육혼 위주로 삶을 살기 때문에 롤 모델이 되지 않고 본보기가 되지 않고 반면교사로서 우리가 배움을 배워야 됩니다. 잘못되는 것을 보고 나는 저래 하지 않아야지 하지만은 본인도 본영 본존재가 깨어나지 않는 삶, 즉 육신과 육혼 위주로 삶을 살면 내 입장에서는 바로 살았는 것 같지만은 또 상대 입장에서 보면 반면 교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반목이 되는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러면 과거에는 우리가 육신육혼으로 살 수밖에 없을 것도 본영 본존재가 있는 줄도 몰랐습니다. 근데 지금은 우리가 근본의 자리 본영 본존재를 우리 천상 하늘에서 지금 잠자고 있는 것을 깨어났습니다. 왜 그러냐? 우리가 근본에서 올 때 70%는 천상에 있고 30% 탁해진 부분을 갖고 왔는데 그 30% 탁해진 부분과 천상에 있는 70%가 항상 주파가 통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까지는 우리 그 <clears throat> 본존재가 잠자고 있었기 때문에 주파를 맞추지를 못했어요. 근데 지금은 하늘에서 70%에서 깨어나기 때문에 지금은 근본의 자리 본영 본존재와 주파가 맞게끔 깨어났습니다. 그래서 그런 삶을 일소하고 롤모델 본보기가 되는 삶을 살 수가 지금부터는 있는 것이에요. 그렇지만은 아직까지 깨운 줄 모르고 잠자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영성시대 <clears throat> 본영 본존재가 앞서는 그런 시대라고 지금 이구동성으로 많이 사회에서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본영 본존재가 깨어난 삶을 살아야 우리가 본보기가 되는 삶을 살고 롤모델이 되는 삶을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이제 인식을 하고, 지금까지는 우리가 모든 것을 바깥을 향해서 내 욕심과 이기심과 사량분별심으로 살아왔다면은 그런 부분들을 내 내면으로 가져와서 내 본영 본존재가 깨어있음을 자각하고 항상 하늘의 70%와 주파가 맞는 그런 삶을 살면 자연스럽게 롤모델 본보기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 그런 삶을 살자고 오늘은 반면교사를 갖고 나누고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그렇게 해야 그렇게 사느냐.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온 것을 지금 시점에서 한번 되짚어 보면, 본인부터 되짚어 봐도 우리 가정이 옛날보다는 과거보다는 물질적이나 문화생활이나 이런 건 얼마나 향상됐지 않습니까? 그렇지만은 가정의 화목이라든지 화합이라든가 서로가 서로를 인정하고 서로가 서로를 신뢰하는 그런 삶들이 과거보다 지금 나아졌다면 이 사회가, 가정이 혼탁스럽지 않습니다. 우리 뭐 가정의 문제들이 과거에 없었던 문제들이 얼마나 많이 생깁니까? 지금 뭐 비근한 예로 이혼이라든지 이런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는 그 자체가 뭐 이야기하지 않아도 그런 부분들이 잘못 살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요. 또 그런 것을 인식하고 지금부터라도 바로 잡아서 바로 나아가는 삶을 살 때 우리는 본보기가 되는 삶을 살면 가정도 안정되고 사회도 안정되고 모두가 다 편안하고 즐거운 삶을 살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런 삶을 지금까지는 못 살았지만은 물 한 잔 마셨습니다. 목이 맥혀서 <coughs> 못 살았지만은 이제는 본영 본존재 근본이 자리에서 내가 자각을 해서 삶을 삶으로서 우리 모든 것이 해결된다고 저는 봅니다. 인위적으로 뭐 흔히 우리 <laughs> 그런 이야기 하지 않습니까? 다 잘 살아야 되고 뭐 가정에서 치면 <clears throat> 형제간에 우애가 있어야 되고 뭐 부부간에 뭐 어떤 삼강오륜 이런 거 다 옛날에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 했지만은 그게 지금 <laughs> 다 없어지고 다 점점 더 복잡하고 더 갈등이 심화되고 또 우리 육신에 대한 <clears throat> 몸에 대한 병은 어떻습니까?
안정이 되고 편안한 삶을 살면 몸에 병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갈등이 심하기 때문에 우울증이나 공황장애나 이런 부분들은 옛날에 없었던 병이지 않습니까? 우리 옛날에는 물질적으로 부족해서 서로 먹고 사는데 <laughs> 급급해, 생활하는데 급급해서 각자의 역할을 모두가 열심히 했는데 지금은 좀 풍부해졌으니까 서로가 더 편안하려고 서로가 남이 해주기를 바라고 자기는 편안한 삶을 살라 그러니 이 사회가 갈등이 일어나고 서로가 서로를 불신임하고 못 믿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런 삶을 이제는 좀 정리하고 바른 삶을 살아서 모두가 롤모델, 본보기 삶을 한번 살아보자는 그런 의미로 오늘은 반면교사 갖고 한번 이렇게 나눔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